안녕하세요. 모퉁이 뜨개방 with 카페를 제작하고 있는 유닉온 주식회사입니다. 이렇게 모퉁이 뜨개방 with 카페를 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정말 기쁜데요. 모퉁이 뜨개방 with 카페는 다양한 일거리가 있는 예쁜 카페를 운영하면서 손님들의 이야기를 알아가는 게임입니다. 게임은 기본적으로 타이쿤의 형식을 따라가고 있으면서 차 제작과 서빙, 인형 제작과 판매, 차 재배와 모험, 인테리어의 4가지 컨텐츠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스토리 요소도 가지고 있기도 하죠. 1월에 구글 플레이에 런칭되었고요. 4월 안으로 iOS 버전 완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타겟층은 20대, 30대 여성이고요. 특히 대학생과 직장인의 지친 하루를 풀어줄 수 있는 힐링 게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하루의 지친 피로와 고뇌들을 예쁜 음료와 카페를 만들면서 씻어낼 수 있도록 말이죠. 모퉁이 뜨개방 with 카페는 타겟층에 맞춰 20대, 30대 여성층에서 좋은 지지를 받았던 모퉁이 뜨개방이라는 네이버 웹툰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원작 IP의 특색에 맞춰서 아트 컨셉과 손님들의 이야기, 게임의 분위기를 제작했기 때문에 원작의 긍정적인 반응을 그대로 가져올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제 게임을 직접 만나봅시다. 말이나 사진으로는 한계가 있으니까요. 아참, 그리고 이번 버전은 저희가 손을 좀 써뒀습니다. 실제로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예쁜 카페인 건 아니에요. 아무래도 그러면 인테리어 업자분들이 좀 슬프시겠죠? 영상을 시작해봅시다. 마침 손님이 왔군요. 손님이 와서 주문을 합니다. 손님들이 정확하게 주문하지 않고 퀴즈를 내듯이 주문을 합니다. 맞는 음료를 정확하게 찾기 위해선 경험이 좀 필요해요. 네, 저처럼 좀 숙달되지 않으면 이렇게 맞는 음료를 만들어주기가 어렵죠. 그리고 음료를 만드는 찬장은 이렇게 직접 재배를 해서 키워야 합니다. 어휴, 꽃들이 좀 이쁘게 피었네요. 수확해볼까요? 이런 재배와 수확 컨텐츠들을 위해서 유저들은 시간 단축, 화분 치우기, 성장 촉진 등의 광고를 보거나 아이템을 사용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타이쿤에서 재고는 언제나 부족하기 마련이니까요.
이렇게 서빙과 재배 말고도 할 일이 남아 있습니다. 찻집이지만 뜨개방이기도 하거든요. 뜨개질로 인형을 만들어 팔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도안과 실을 고르고 솜을 넣어서 완성시킬 수도 있죠. 그럼 이 친구들을 가지고 뭘 할 수 있을까요? 원작의 세계관에서는 손님의 우울한 감정을 캐릭터화합니다. 손님들의 우울한 감정들은 실과 함께 엮여서 특별한 실로 재탄생하죠. 특별한 실로 만든 인형들은 감정을 가지고 있고 직접 움직이면서 사람들의 어두운 감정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도 합니다. 모퉁이 뜨개방 with 카페에서는 아이템을 얻어오는 모험지로 보내거나 각종 일들을 돕는 보조 캐릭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친구들 정말 귀엽지 않나요? 게임을 하다 보면 이렇게 만들어진 특별한 인형 친구들의 도움이 절실해집니다. 혼자서 재배도 하고 서빙도 하고 인형도 만들려면 프로게이머여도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특별한 인형이 정말 절실해집니다. 하지만 이 친구들을 얻으려면 손님들을 받아 랜덤으로 등장하는 우리를 잡고 물레를 돌려야 하죠. 이렇게 열심히 플레이하다 보면 손님들과 친해지고 어느새 조건이 채워진 손님들의 스토리를 볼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캐릭터들은 원작과는 다른 게임의 오리지널 캐릭터들로 지속적인 추가 콘텐츠가 나올 예정입니다. 이렇게 특별한 인형에 얽혀있는 컨텐츠들은 여러 콘텐츠들이 복합적으로 얽혀있어 시간을 많이 들여야 하고, 이러한 부분들을 통해 게임의 체류 시간을 늘리고 있습니다. 모퉁이 뜨개방 with 카페에서는 주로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유료 아이템과 실용적인 패키지를 판매합니다. 아무래도 재배와 인형 제작에서 시간을 기다려야 하는 요소들이 많기 때문이죠. 차는 시간이 만든다는 이야기도 있으니까요. 유저들은 제작 시간을 줄이기 위해 아이템을 사용하거나 광고를 볼 수도 있고, 또는 광고를 스킵하기 위해서 아이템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유료 재화를 음료나 인형 판매 또는 퀘스트 클리어로 얻을 수 있지만 충분하지 않습니다. 게임 재화 역시 차를 만들 때, 재배할 때, 인형을 만들 때, 찻집을 꾸밀 때 등 여러 가지 분야에 사용되지만 역시 언제나 부족합니다. 돈과 시간은 언제나 부족하기 마련이니까요. 그리고 이러한 부족함을 실용적인 패키지 판매를 통해 해소하고 있습니다.
유니곤은 탄탄한 스토리 IP를 바탕으로 게임을 제작하는 IP 활용 전문 제작사입니다. 탄탄한 세계관을 가장 알맞은 게임 시스템으로 제작하여 매력을 극대화하는 것이 목표죠. 저희는 IP를 분석하고 분석으로 얻은 인사이트를 게임의 시스템을 맞춰 제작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세상의 모든 이야기는 유니곤에서 게임이 됩니다. 모든 방향의 협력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연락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